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스테이블코인 생활입니다. 오늘은 코인베이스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근에 코인베이스가 Echo라는 회사를 인수했잖아요. 금액도 상당했어요. 거의 뭐 사억 달러 가까이 된다고 하던데.
네, 맞습니다. 꽤 큰 규모였죠.
이게 시장에서 주목을 많이 받았는데 단순히 그냥 회사 하나 더 산 게 아니라 뭔가 코인베이스가 그리고 있는 큰 그림, 어떤 퍼즐의 한 조각 아니냐 이런 분석들이 많더라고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 Echo 인수는 표면적으로 보면 이제 온체인 자금 모집, 다른 말로 하면 토큰 세일 기능을 코인베이스 생태계 안으로 가져오는 거거든요.
아, 자금 모집이요?
네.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다가 아니에요. 그 전에 인수했던 Liquifi라던가 또 거렉을 투자한 Deribit, 그리고 Shopify랑 USDC 결제 연동한 거, 또 기업용 서비스인 CoinbaseBusiness 출시 같은 것들.
네네, 있었죠.
이런 모든 움직임들이 사실은 하나의 목표를 향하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바로 그 USDC, 이 스테이블 코인을 중심으로 뭔가 통합된 금융 생태계를 만들려는 거죠.
USDC 중심의 통합 생태계. 어, 되게 흥미롭네요. 마치 그 레고 블록 하나씩 사모아서 결국엔 큰 성을 만드는 뭐 그런 그림 같아요.
네, 비슷한 비유일 수 있겠네요.
그럼 오늘 저희는 이 흩어져 있는 레고 조각들, 그러니까 코인베이스의 최근 행보들을 하나씩 좀 살펴보면서요. 그들이 만들려는 이 USDC 중심의 금융 파이프라인, 이게 도대체 뭔지, 그리고 이게 왜 중요하고 또 어떻게 더 단단해지고 있는지 이걸 명확하게 이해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그 속을 파헤쳐 보시죠. 먼저 코인베이스가 모으고 있다는 이 퍼즐 조각들부터 자세히 좀 들여다볼까요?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뭐 모집부터 발행, 거래, 결제, 그리고 자산 보관까지 금융의 거의 모든 단계를 다 포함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각 조각이 어떤 역할을 하고 이걸 또 USDC 관점에서 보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걸 연결해서 보는 게 중요합니다. 순서대로 한번 볼까요?
네.
첫 번째 조각은 모집, 레이즈입니다. 방금 말씀하신 그 Echo 인수가 바로 이 부분이죠. Echo가 가진 Sonar, 런치패드라는 게 있는데 이걸 통해서 토큰 세일, 그러니까 프로젝트들이 초기 자금을 블록체인 상에서 모으는 기능을 이제 코인베이스가 직접 제공하게 되는 겁니다.
아, 런치패드. 그러니까 자금 조달 창구요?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뭐 코인 프로젝트뿐만이 아니라 앞으로는 토큰화된 증권이나 알더블유에이라고 부르는 실물 자산 토큰화까지 염두에 두고 있다는 점이에요.
어, 알더블유에이까지요.
네, 이렇게 되면 프로젝트 시작 단계부터 아예 유에스디씨를 기본 자금 조달 통화로 사용할 가능성이 아주 높아지는 거죠.
와, 시작부터 그냥 USDC 생태계 안으로 자금을 확 끌어들이겠다 이런 의도군요.
굉장히 전략적인데요.
그렇죠. 두 번째 조각은 발행 및 관리, launch manage입니다. 이건 작년에 인수한 Liquifi가 이 역할을 맡습니다.
아, Liquifi 들어본 것 같아요.
네, Liquify는 뭐라냐면 토큰 vesting이라고 하죠. 그 투자자나 팀원한테 약속된 토큰을 정해진 일정에 따라 나눠주는 거요. 그런 관리 기능, 그리고 cap table 관리, 그러니까 주주명부 관리죠. 누가 지분을 얼마나 가졌는지. 마지막으로 compliance, 그러니까 각종 규제를 잘 지키도록 돕는 도구를 제공합니다.
아하, 그러니까 단순히 토큰만 딱 발행해주고 끝 이게 아니라 처음부터 규제 문제까지 고려하면서 프로젝트를 좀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틀을 제공한다 이 말이네요. 요즘 같은 분위기에서는 이게 상당히 중요해 보이는데요.
맞습니다. 프로젝트가 정말 아이디어 구상 단계부터 코인베이스 생태계 안에서 그리고 규제를 준수하면서 체계적으로 관리될 수 있는 그런 인프라를 까는 거죠.
기반을 다지는 거군요.
네, 세 번째는 거래 및 파생 상품, trade derivatives 영역입니다. 코인베이스는 세계 최대 암호화폐 옵션 선물 거래소 중 하나인 Deribit에 약 이십구억 달러, 엄청난 규모의 투자를 단행했죠.
이야, 이십구억 달러요? 정말 크네요.
네, Deribit은 이미 이 분야에서 강자잖아요. 그래서 코인베이스는 이 투자를 통해서 파생 상품 거래에서 유에스디씨를 담보자산이나 혹은 정산수단으로 사용하는 비중을 늘릴 아주 강력한 발판을 마련한 셈입니다.
기존의 현물 거래 시장에서의 어떤 영향력을 넘어서서 훨씬 규모가 큰 파생상품 시장에서도 유에스디씨의 존재감을 키우겠다, 뭐 이런 의도로 읽히네요.
정확합니다. 자, 네 번째 조각은 결제 및 정산, pay settle입니다. 작년에 코인베이스가 자체적으로 만든 레이어 투 네트워크, Base 위에서 유에스디씨를 이용해서 Shopify 결제를 도입했잖아요.
네, 그 뉴스 봤어요.
그리고 최근에는 기업 고객들을 위한 CoinbaseBusiness, 이걸 통해서 국경 간 송금이라던가 아니면 결제 링크 생성 같은 기능을 또 선보였어요. 이건 이제 이론적인 활용을 넘어서서 실제 상거래 환경, 그러니까 기업과 소비자가 직접 만나는 그 지점에서 유에스디씨가 쓰이도록 길을 닦는 아주 실질적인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온라인 쇼핑몰에서 뭐 카드 결제하듯이 유에스디씨를 쓸 수 있게 되는 그런 현실적인 그림에 더 가까워지는 거군요.
그렇죠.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인데요. 수탁 및 보안, 커스터디 시큐리티입니다. 사실 이 부분은 코인베이스가 좀 미리 준비해둔 영역이에요.
아, 이건 예전부터 준비했다고요?
네, 과거에 개인 사용자를 위한 지갑 서비스인 비알디를 인수했었고 또 기관 수준의 높은 보안을 제공하는 MPC 기술 기반의 키관리 솔루션 업체 언바운드 시큐리티를 인수했었거든요.
엠피씨요? 그게 뭐죠?
아, 엠피씨는 다자간 컴퓨팅이라고 해서요. 여러 당사자가 각자 가진 비밀 정보의 일부만 가지고도 암호화된 연산을 같이 수행해서 키 관리를 훨씬 더 안전하게 하는 기술입니다.
아하, 더 안전하게 키를 관리하는 기술이군요.
네, 덕분에 기관 고객이든 개인이든 안심하고 자산을 맡길 수 있는 그런 인프라를 미리 갖추고 있었던 거죠.
와, 들어보니까 정말 빈틈없이 준비하고 있다는 느낌이 확 드는데요. 그러니까 에코아로 초기 자금 유입 단계부터 유에스디씨를 쓰게 유도하고 리퀴파이로는 규제 걱정 없이 발행하고 관리할 시스템을 제공하고 또 Deribit 투자를 통해서는 파생상품 시장에서 USDC 활용도를 높이고 Shopify나 코인베이스 비즈니스로는 실제 결제 사용처를 넓히고 그리고 기존에 인수한 커스터디 기술로 이 모든 과정의 안정성까지 확보한다. 이게 다 연결되는 하나의 거대한 계획이었네요, 정말.
네, 그렇습니다. 바로 그거죠. 이 조각들이 다 모여서 자금이 처음에 유입되고, 그다음에 관리되고, 또 거래되고, 마지막으로 결제되는 이 모든 과정이 코인베이스라는 울타리 안에서, 그리고 가급적이면 유에스디씨를 통해서 끊김없이 쭉 이어지도록 하는 뭐랄까 일종의 금융 고속도로를 만들고 있는 겁니다.
단순히 기능들을 모아놓은 백화점식 접근이 아니라 정말 유기적으로 착착 연결된 하나의 시스템을 구축하려는 거군요. 그런데 말이죠. 코인베이스가 왜 이렇게까지 USDC 중심의 생태계를 만드는 데 공을 들이는 걸까요? 그 근본적인 이유가 뭘지 궁금합니다.
네, 여기에는 몇 가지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요, 전환 마찰의 최소화.
전환 마찰이요?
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어떤 프로젝트를 시작한다고 할 때 Echo를 통해서 유에스디씨로 투자금을 받고 이걸 또 Liquifi로 관리해요. 그리고 코인베이스 거래소에서 USDC pair로 거래를 하고 나중에는 코인베이스 비즈니스를 통해서 유에스디씨로 직원 급여를 주거나 파트너사에게 대금을 지불한다고 가정해 보죠.
네.
이 모든 과정에서 다른 화폐로 환전하거나 뭐 외부 서비스로 자금을 옮기거나 할 필요가 거의 없어지는 거예요. 시간도 아끼고 비용도 크게 절약되죠.
아, 그렇군요. 자, 자금 이동의 번거로움을 없앤다는 건 단순히 편리함 그 이상이네요. 사용자들이 그냥 코인베이스 생태계 안에 계속 머물도록 만드는 강력한 잠금 효과, lock-in 효과를 만들어내는 거죠. 한번 들어가면 뭐 굳이 나올 필요를 못 느끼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자금이 USDC 형태로 더 오래, 더 많이 순환하게 되겠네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겁니다. 이게 자연스럽게 유에스디씨의 활용도를 높이고 유동성을 더 깊게 만드는 효과로 이어지죠. 두 번째 이유는 수익 구조와의 직접적인 연계입니다.
아, 수익이요?
네. 이천이십삼 년에 코인베이스가 USDC 발행사인 서클하고 파트너십을 재정비하면서 아주 중요한 합의를 했어요. 바로 유에스디씨가 예치된 자산, 그러니까 reserve에서 발생하는 이자 수익 있잖아요. 이걸 코인베이스와 서클이 나누기로 한 겁니다.
아, 이자 수익을 나눈다고요?
네. 즉 코인베이스 생태계 안에서 USDC 사용량이 늘어나고 그래서 총 유통량이 증가하면 할수록 코인베이스의 직접적인 수익도 같이 커지는 구조인 거죠.
생태계를 키우는 것 자체가 회사의 이익 증대로 곧바로 이어지는 아주 강력한 동기부여가 되는 셈입니다.
와, 생태계 확장하고 회사 수익 증가가 같이 돌아가는 선순환 구조를 설계한 거군요. 이거 정말 영리한데요?
그렇죠. 세 번째 이유는 규제 환경에 대한 선제적인 대응입니다. 특히 유럽에서 MiCA라고 부르는 암호자산 시장법, 이게 본격 시행을 앞두고 있거든요.
아, MiCA 법안이요?
네. 이 법이 스테이블코인 발행이나 운영에 대해서 상당히 엄격한 기준을 제시해요. 그래서 이걸 충족 못하는 스테이블 코인들은 시장에서 퇴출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Echo나 Liquify처럼 케이와이씨, 그러니까 고객 확인 절차죠. 또 토큰 분배 관리, 공시, 이런 규제 친화적인 기능들을 미리 내재화하는 것은 합법적인 틀 안에서 안정적으로 사업을 확장하는 데 매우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규제가 강화되는 게 오히려 준비된 플레이어한테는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런 거네요?
맞습니다. 규제라는 파도를 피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파도를 탈 준비를 미리 하고 있다는 거죠.
음, 그렇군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다른 스테이블 코인과의 협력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 유에스디씨만 고집하는 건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코인베이스는 페이팔이 발행한 스테이블코인 PYUSD 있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거래 수수료를 면제해주고 또 일 대일 전환을 지원하는 파트너십을 발표했어요. 이건 필요에 따라서는 다른 규제를 잘 준수하는 스테이블 코인도 생태계 안으로 포용할 수 있다는 유연성을 보여주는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코인베이스가 구축하고 있는 이 거대한 금융 파이프라인의 중심축은 명백하게 유에스디씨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렇군요. 정말 여러 가지 포석이 깔려 있네요. 자, 그럼 이 거대한 계획이 실제로 잘 굴러가고 있는지 저희 청취자분들께서는 앞으로 어떤 점들을 좀 주의 깊게 살펴보면 좋을까요? 구체적인 관전 포인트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몇 가지 중요한 지표나 변화들을 좀 주시해야 합니다. 첫째는요, Echo 통합 속도와 실제 활용 범위입니다.
Echo 통합 속도요?
네, Echo의 그 런치패드가 실제로 얼마나 쉽고 편리하게 프로젝트 팀이나 투자자들한테 제공될지, 또 이용 자격에 뭐 제한은 없는지, 그리고 실제 토큰 세일에서 유에스디씨가 얼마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지 이걸 봐야 합니다. 발표는 거창했는데 실제 사용성이 떨어지면 효과는 반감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런치패드가 열려도 뭐 문턱이 너무 높거나 아니면 USDC 비중이 생각보다 낮으면 기대했던 효과를 내기는 어렵겠네요. 자, 두 번째는 뭔가요?
둘째는 Deribit 투자 이후의 파생상품 시장의 지표 변화입니다. Deribit에 대한 투자가 실제 효과로 이어지는지를 봐야 하는데요. 구체적으로는 옵션 시장의 미결제 약정, 오아이라고 하죠.
네.
만기되지 않고 남아있는 계약의 총 규모가 커지는지, 그리고 매수 매도 호가 차이, 즉 스프레드는 좁혀져서 거래 비용이 줄어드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파생상품 거래 담보로 사용되는 자산 중에서 유에스디씨의 비중이 실제로 증가하는지 이 추세를 추적해야 합니다.
결국 숫자로 증명되어야 하는 부분이죠.
결국 데이터가 말해줄 거다 이 말씀이시군요. 세 번째 체크포인트는요?
셋째는 실제 상거래에서의 결제 확장입니다. Shopify 외에 다른 주요 결제 서비스 제공업체들, 우리가 흔히 피에스피라고 부르죠. 이런 기업들이나 아니면 아마존 같은 대형 온라인 마켓플레이스와의 추가 제휴 소식이 있는지.
아, 다른 곳들과도 제휴가 늘어나는지요?
네. 그리고 실제 가맹점들이 물건 팔고 대금을 정산받을 때 유에스디씨를 선택하는 비율이 얼마나 늘어나는지가 중요합니다. 실제 사용 사례가 널리 퍼져야 이 루프가 진짜 의미를 갖게 되니까요.
그렇죠. 이론적인 파트너십 발표를 넘어서서 실제 가맹점하고 소비자들이 얼마나 받아들이느냐, 그 채택률이 관건이겠네요. 네 번째는 어떤 걸까요?
네 번째는 규제 환경의 변화와 그 영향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유럽의 MiCA 법안이 각 나라에서 어떻게 적용되고 시행되는지, 특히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서비스 범위가 어떻게 구체화되는지를 좀 면밀히 살펴야 하고요. 또 미국 규제 당국, 뭐 예를 들면 에스이씨나 재무부 같은 곳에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내놓거나 업데이트하는지 여부도 이 생태계 확장의 속도나 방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규제 동향도 계속 주시해야 하는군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짚어주신다면요?
마지막은 USDC 서클 간 수익 배분 구조의 민감도입니다. 기준금리가 오르내리거나 아니면 유에스디씨의 전체 유통량이 변화할 때 코인베이스가 서클로부터 받는 그 이자 수익 배분액이 얼마나 변동하는지 이걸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게 코인베이스 전체 수익에서 이자 수익 공유가 차지하는 비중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그게 얼마나 안정적인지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지표가 될 겁니다.
알겠습니다. 결국 이 모든 전략의 궁극적인 목표는 당연히 수익 창출일 텐데요. 이 USDC 루프라는 것이 구체적으로 코인베이스에게 어떻게 돈을 벌어다 주는지 그 수익 메커니즘을 조금만 더 자세히 풀어주시겠어요? 단순히 뭐 거래 수수료만은 아닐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이 USDC 루프는 단일 수익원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자금이 생태계 안을 이렇게 순환하는 거의 모든 단계에서 수익을 발생시키는 아주 다층적인 구조를 목표로 합니다. 각 단계별로 어떤 수익이 생기는지 한번 살펴보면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네.
우선 발행 모금 단계 Echo Liquify에서는요. 프로젝트 팀이 런치패드를 이용할 때 내는 수수료, 또 토큰 vesting이나 cap table 관리 같은 부가 서비스 이용료, 그리고 케이와이씨나 규제 준수 기능을 패키지로 제공하면서 받는 수수료 같은 게 있겠죠. 주요 지표로는 뭐 세일 건수나 규모, 평균 수수료율 같은 걸 볼 수 있을 거고요.
네, 런치패드 수수료 같은 거요?
그 다음 현물 거래 단계는 이건 코인베이스의 전통적인 수익원이죠. 사용자가 암호화폐를 사고 팔 때 내는 maker taker 거래 수수료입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USDC 기반 거래쌍의 비중이 커지면 거래량이 유지되거나 늘어날 경우 수수료 수익도 함께 증가할 수 있다는 점이죠.
아, USDC 거래가 늘면 수수료도 늘어나는군요?
그렇죠. 세 번째 파생 상품 단계 Deribit에서는 옵션이나 선물 거래에서 발생하는 수수료, 또 포지션이 강제로 청산될 때 생기는 수수료, 자금 인출 수수료 같은 게 있습니다. 또 유에스디씨를 담보로 사용하게 유도함으로써 자금 운용 효율성을 높이는 그런 간접적인 이익도 기대할 수 있고요. 여기서는 미결제 약정 규모나 거래대금, USDC 담보 비중이 핵심 지표가 됩니다.
파생 쪽 수수료도 꽤 되겠네요.
네, 그리고 결제 정산 단계 CB Business Shopify. 기업이나 상점들이 유에스디씨로 결제를 받을 때 코인베이스가 처리를 해주고 받는 수수료가 있습니다. 이게 카드사의 가맹점 수수료 MDI Merchant Discount Rate하고 비슷한 개념이죠.
아, 카드 수수료처럼요?
네. 그리고 다른 통화로 정산하거나 환전할 때 발생하는 스프레드 수익, 그리고 코인베이스 비즈니스의 특정 기능 사용료 같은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총 결제 처리 금액 TPV, total payment volume이나 가맹점수, USDC 정산 비중 등을 봐야 하고요.
결제 쪽도 수익원이 꽤 다양하네요.
네. 다음은 USDC reserve 이자 공유. 이건 아까 설명드렸던 서클과의 계약에 따른 수익입니다. USDC 예치 자산에서 발생하는 이자를 배분받는 거죠. USDC 총 유통량이나 기준 금리 수준, reserve 자산의 운용 수익률 등이 이 수익의 크기를 결정하고요.
금리랑 연동되는 수익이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커스터디 보안 단계, Prime MPC. 이건 주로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인데요. 그들이 맡긴 자산 규모 AUM, Assets Under Management에 비례해서 보관 수수료를 받습니다. 또 추가적인 보안 강화 서비스에 대한 수수료도 있을 수 있고요.
기관 대상 수수료도 있고요.
네. 또 엘투 Base 생태계에서도 수익이 나옵니다. 코인베이스의 자체 레이어 투 네트워크인 Base에서요. 사용자들이 Base 네트워크에서 거래를 일으킬 때 내는 transaction 수수료, 이거 sequencer 수수료라고 하죠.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다른 체인에서 Base로 자산을 옮길 때 내는 브릿지 수수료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Base 생태계가 활성화될수록 이 수익도 커지겠죠.
아, Base 네트워크 자체에서도 돈을 버는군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on-off-ramp 단계. 사용자들이 법정 화폐, 뭐 달러나 원화 같은 돈을 코인베이스 계좌로 입금하거나 출금할 때, 예를 들어 카드나 은행 이체를 이용할 때 발생하는 수수료나 환전 스프레드 역시 수익의 일부입니다.
와, 정말 촘촘하게 그물망처럼 엮여 있다는 말이 딱 맞네요. 자금이 생태계에 들어와서 발행되고 거래되고 결제되고 보관되는 거에 거의 모든 과정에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설계된 거군요.
진짜 특정 시장 상황에 좀 덜 흔들리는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만들려는 의도가 명확해 보입니다.
맞습니다. 이 다층적 수익 구조의 핵심 작동 원리를 요약하면 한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말씀하신 대로 자금의 체류 시간을 늘리고 전환 마찰을 제거해서 생태계 안에서 수익이 발생할 기회를 극대화하는 겁니다.
네, lock-in 효과요?
둘째는 수익원을 다각화해서 특정 부문이 좀 부진하더라도 다른 부분이 이걸 상쇄해서 전체적인 안정성을 높이는 거죠. 예를 들어 거래량이 좀 줄어도 결제나 이자 수익이 받쳐주는 식으로요.
위험 분산이네요.
그렇죠. 셋째는 시장 환경 변화에 대한 대응력을 강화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금리가 높을 때는 USDC reserve 이자 수익이 중요해지겠죠? 반대로 금리가 낮아질 때는 뭐 대출이나 거래, 결제 관련 수수료 수익이 상대적으로 더 부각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장 상황에 따라서 수익 구조의 무게중심이 좀 유연하게 조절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와, 정말 정교하게 설계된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듭니다. 그럼 저희 청취자분들께서는 앞으로 코인베이스를 볼 때 단순히 거래소 실적만 볼 게 아니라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USDC 총 유통량 변화라던가 기준금리 동향, Deribit에서의 USDC 담보 비중, 또 Shopify 같은 가맹점에서의 USDC 결제 규모, Base 네트워크 활성도 같은 것들, 그리고 각국의 규제 변화, 이런 다양한 지표들을 종합적으로 보셔야 코인베이스의 큰 그림을 제대로 파악하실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지표들이 코인베이스가 지금 구축하고 있는 이 거대한 USDC 루프가 과연 얼마나 성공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핵심 바로미터가 될 겁니다.
네, 오늘 코인베이스의 이 USDC 중심 전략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흩어져 있던 점들이 쭉 선으로 연결되면서 하나의 거대한 그림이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요. 마지막으로 오늘 논의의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요약을 좀 해보자면 코인베이스는 자금 모집, 그러니까 Echo부터 시작해서 발행관리, Liquifi, 거래, 코인베이스 Deribit, 결제 정산, Shopify, CB Business, 그리고 최종적인 보관, 커스터디에 이르기까지 금융활동의 거의 전 과정을 유에스디씨라는 단일 스테이블 코인을 중심으로 통합하는 아주 거대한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파이프라인 구축의 궁극적인 목표, 그리고 그 효과는 뭘까요?
가장 큰 목표는 역시 사용자, 특히 기업 고객들이 굳이 코인베이스 생태계를 벗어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전환 비용이나 마찰을 극도로 낮춰서 한번 들어온 자금이 계속해서 생태계 내부에 머물면서 순환하도록 유도하는 그런 강력한 lock-in, lock-in 효과를 노리는 거죠. 마치 아주 효율적으로 잘 설계된 고속도로처럼요.
네, 벗어날 이유가 없게 만드는 거군요.
네.
특히 이 모든 과정을 규제 당국과의 마찰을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다는 점, 이게 장기적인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를 통해서 코인베이스는 전통적인 거래 수수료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파생상품, 결제 처리, USDC 이자 수익 공유, 커스터디, 자체 엘투 네트워크 수수료 등 매우 다양한 영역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건 결국 금리 변동이나 뭐 시장 침체 같은 외부 충격에 대한 회복 탄력성을 높여주는 강력한 플라이휠, 그러니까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명확하게 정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보니까 USDC 중심의 통합 파이프라인을 통한 사용자 lock-in, 그리고 다각화된 수익 모델 구축과 시장 변동성 대응력 강화, 마지막으로 규제 친화적 인프라를 통한 지속 가능한 성장 동력 확보, 이 세 가지가 오늘 이야기의 핵심 키워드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청취자분들께 던지고 싶은 질문이 있으신가요?
네, 코인베이스가 이렇게 공들여서 구축하고 있는 이 강력한 USDC 루프가 점점 더 완성도를 높여가고 있는 지금, 어쩌면 가장 흥미로운 질문은 이게 아닐까 싶습니다. 과연 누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이 잘 닦인 USDC 인프라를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하게 될까요?
오, 누가 이걸 잘 쓸 것인가?
네, 코인베이스의 직접적인 경쟁자일 수도 있고요. 혹은 이 인프라 위에서 우리가 아직 상상하지 못했던 어떤 새로운 형태의 금융 서비스를 선보일 그런 혁신적인 스타트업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와, 굉장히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과연 누가 이 잘 깔린 판 위에서 기회를 잡을지 지켜보는 것도 앞으로 아주 재미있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께서 코인베이스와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깊이를 더했기를 바랍니다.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앞서 저희가 짚어본 여러 체크포인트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Echo 런치패드의 실제 사용성은 어떤지, Deribit에서 USDC 담보 비중은 어떻게 변하는지, 또 실제 상점들의 USDC 정산 비율은 늘어나는지 등등. 여러분께서 특별히 주목하고 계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같이 이야기 나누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슬기로운 스테이블코인 생활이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암호화폐 금융 인프라의 중요한 변화와 그 의미를 계속해서 발빠르게 추적하고 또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